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2021년 3월 8일 주식시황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매매 종목 및 관심 종목 리뷰를 할 거고, 두 번째 코스피 코스닥 지수 확인, 세 번째 내일 매매할 관심 종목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절대 아니고요. 이게 매수를 만약 하셨더라도 손해가 났을 때 제 책임은 절대 아니다 라는 거 명심해 주시고, 이거는 이제 관심 종목은 결국 제 관심 종목으로 제가 검증을 하기 위해서 올려드리는 거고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냥 이게 지금 하는 매매가 어떤 식이냐면은 다들 뭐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이런 상한가가 만들어진 다음에 그 다음 상한가 다음 날 움직임, 이런 오늘은 이제 음봉으로 나왔네요. 고가가 17%까지 올랐다가 저가가 마이너스 3%에서 끝나는 그런 종목인데, 이렇게 저가가 만들어졌으면 이 저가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여기서 2에서 3% 위에서 매수하는 그런 전략을 하고 있죠. 그래서 매수하고 만약 떨어지면은 여기 손절, 그냥 깔끔하게 손절하는 겁니다. 손절하더라도 뭐 수수료 포함해서 3% 내에서 자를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매수가 돼가지고 이제 올라가서 먹을 때는 한 이것보다 한 5%, 6% 먹으면은 손익비, 아니 손실과 이익 비율이 이득을 얻을 때 더 크기 때문에 계속 이런 거를 반복을 하다 보면 수익이 나겠다라고 생각하면 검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2월 22일부터 이런 관심 종목 영상을 찍고 있는데, 또 그 다음에 이제 한 다음 달에는 한 이음봉, 많이 들어보신 이음봉이란 게 음봉이 한번 나오고, 일단은 이 상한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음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음봉, 이 음봉 두 번째 음봉이 나왔을 때 대부분 이런 게 이음봉이라 하거든요. 이렇게 음봉이 두 개 나오면은 이 다음 날에 양봉이 나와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한 달 동안 한번 종목들을 봐가지고 한번 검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종목을 예로 들면은 지금 제가 찾아보고 미리 뽑아본 게 아니라서 지금 어디 괜찮은 거 있나 좀 보려고 하는데, 보자. 글로벌 SM, 얘는 이제 위치도 조금 마음에 들진 않는데, 이게 위치는 마음에 드는 위치는 아닙니다. 막 이 추세가 진행이 돼 있으니까요. 근데 이 상황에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고, 어떤 걸 보냐면은 장대 양봉이 나오고 음봉이 하루 나왔죠. 다음 날에 상한가 다 장대 양봉 다음 날에요. 그 저가가 마이너스 7%까지 빠지는 이런 음봉이 나왔는데, 그 다음날 오늘이죠. 월요일 날에도 거의 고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한 7% 정도 차이 나는 이런 음봉이 또 나왔습니다. 음봉이 두 개죠. 이거를 이음봉이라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거래량이 보시면 이런 상한가 장대 양봉이 나오는 날에 비해서 거래량이 완전히 월등하게 줄었죠. 이때 당시에는 870억이 터졌는데 오늘은 금요일 날은 90억이 터지고 오늘도 83억밖에 안 터졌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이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을 때 거래가 활발했는데, 거래량을 보시면 활발하죠. 활발했는데 그 다음 날에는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하락을 하더라도 거래량이 안 터졌다라는 거죠. 이게 어떤 거를 뜻하냐, 그러니까 세력이 만약 진짜로 이 종목이 나갔다, 세력이 팔고자 했다라고 하면은 결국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더 터질 거예요. 세력이 팔았다고 하면 물량이 크기 때문에 이 세력이 팔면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더 하락을 이어가든가 뭐 그런 식으로 나올 텐데, 근데 지금 거래량 자체가 이렇게 줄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또 특히나 이음봉이 자리가 대부분 음봉 두 개 이렇게 나오면은 거의 5일선 딱 5일선과 이격이 붙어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내일 만약 시가가 이 5일선 밑으로 깨져버리면은 소용이 없는데, 5일선 위에서 만약 주가가 위치를 한 뒤에 5일선을 지지를 받고 바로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그거를 대부분 이음봉 패턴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또 이제 3월 20일부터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것도 이제 검증하는 차원이에요. 뭐든지 이런 이 한 달 동안 매매를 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검증하는 차원이고, 근데 아쉽게도 제가 엑셀로 종목들을 다 뽑아보고 하는 게 아니라서 검증이라 하긴 좀 그렇지만 눈으로 계속 익히고 있는 겁니다. 얘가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해갖고 얘 매수를 했는데 이제 손절이 나가면 손절이 나간 거고, 매수했는데 또 올라가면 매도하는 거고, 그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음봉까지 끝나면은 제가 이제 영상 올렸던 이 1부, 2부 최근 영상 있죠. 이 영상들, 그 다음에 이 3부가 계획되어 있는데 3부는 이제 수요일날 올리려고 합니다. 수요일날 영상을 올리게 되면은 그 또 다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간단하게 상승이 이어졌다가 이게 상승 나왔다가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죠. 근데 이게 반등이 하락이 어디서 멈출지 잘 모르시잖아요. 저도 잘 모릅니다. 잘 모르지만 어느 정도 확률적으로 하락이 멈추는 그 구간이 존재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수요일 날 말씀을 드릴 거고, 그거를 또 이제 그 다 이거 이음봉 끝나면은 그때 이제 한 달 정도 그거를 검증해 볼 거예요. 근데 그거 매매는 솔직히 제가 검증을 미리 거쳐왔기 때문에 해왔기 때문에 좀 확률이 높습니다. 매매 확률이 높아요. 지금 뭐 하는 저희 상한가가 나오고 상한가 나온 뒤에 그다음 다음 날에 이렇게 이런 손절 라인 잡고 하는 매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다른 뭐 기준 없이 매매하는 것보다는 그런 확률이 높지만, 제가 이제 다른 매매, 제가 본업으로 하고 있는 그런 매매는 매매랑은 이제 좀 확률이 좀 차이가 있죠. 근데 일단 수요일 날 올려드리는 그거는 솔직히 알고 나면 별건 없는데 정말 좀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일단 수요일 날 영상 올려드리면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제 아무튼 이런 식으로 관심 종목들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넣어 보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뭐 사실 저한테 주된 그거는 유료 리딩을 들으시는 이제 회원님들이 계신데, 그 회원님들 수익을 내는 게 가장 주된 목적이고, 유튜브에서 이렇게 검증을 하는 거는 그냥 제가 이제 유튜브 이런 매매 방법을 알려드렸을 때 어떻게 종목을 이제 뽑고 하는지 좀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유튜브 그냥 그거에 대해서 기법에 대해서 이제 검증을 하는 차원이지, 실제로는 이 알려드리는 걸로 제가 매매를 하거나 그러진 또 않습니다. 그냥 검증을 하는 그 차원인 것 뿐이고요. 그리고 요즘 같은 장에는 또 좀 시장 자체가 이 코스피를 보면은 코스피가 한 61선 뭔가 깨질 것 같은 모습이 보이죠. 여기서 지지를 받는 게 아니라 깨질 밑으로 떨어질 것 같은 모습들이 이렇게 보이고 지수 자체가 위태위태한데 이런 모습이 나오니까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상한가 다음날에 이 저점 구간을 잡아가지고 현대퓨처넷이라고 하면은 여기 손절 잡고 이 위에서 2, 3% 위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쉽게 쉽게 깨지긴 해요. 왜냐면 지수가 안 좋으면은 이 종목들이 밑으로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있다. 요즘 매매하면서 손절도 꽤 되는 것 같고요. 여기 이 매매 방법으로 하면은. 근데 약간 이런 그런 거죠. 이게 기법이란 거를 하나 뭐 이렇게 했으면은 검증을 해보는 차원이죠. 이런 장에는 이게 맞, 아니면 내가 보완하고 싶은 거죠. 뭐 이게 거래대금이 예를 들어서 이 상한가가 나왔는데 그 다음날 거래대금이 이 앞에 있는 상한가 거래대금보다 더 높게 나왔네. 이런 것들은 조금 더 확률이 높은 거 아닌가라는 그런 기준을 하나씩 세워 보시는 겁니다. 그럼 일단은 매매 종목 및 관심 종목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은 5만원을 벌었어요. 왜 이렇게 참 수익이 쪼그라드는데. <laughs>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고요. 이거는 뭐 비중이 큰 종목이 있는데 그게 아직 안 팔려가지고 좀 아쉽네요. 빨리 좀 팔렸으면 좋겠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거 비중이 한 2.5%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거의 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여기 매수해가지고 비중이 얼마 안 들어가니까 여기서 그냥 방치해뒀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방치해뒀고 오늘 올라갈 때 정리를 했고요. 이렇게 심플하게 했고, 이 종목을 매수했던 이유가 중요하죠. 원래 이유라는 게 이 종목이 이제 신규 상장이 이때 되고 나서 신규 상장이 되고 이때 강하게 상승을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거래대금 자체도 한번 터질 때 4천억, 7천억 터지고 했던 그런 강한 종목인데 이 종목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그렇게 큰 반등이 안 나왔어요. 그 다음에 계속 연이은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졌죠. 이 음봉으로 계속 떨어졌습니다. 떨어진 상태에서 제가 이제 좋아할 만한 구간에 그냥 위치를 해와서 그냥 거기서 그냥 매수를 했고요. 그냥 편하게 매수하고 그냥 기다렸다가 이런 상승이 나와가지고 그냥 팔았습니다. 이게 끝이고요. 수요일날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면은 충분히 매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 할 수 있냐면은 한 이런 구간에 매수 가능하고요. 여기서도 매수가 됩니다. 한번 나중에 수요일날 보세요. 아무튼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손절 잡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좀 알려드리기 좀 아쉬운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이 났으면 좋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그래도 확실히 좀 차별화되는 거는 이제 유료 리딩 들으시는 분들이랑 차별화되는 거는 그래도 수익률이 지금 이거 하는 것보다는 더 높겠다. 높게 생각하고 저 스스로도 이제 지금 하는 매매 방법이 더 수익률이 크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물론 지금 이렇게 계좌가 쪼그라들긴 하네요. 그리고 관심 종목 리뷰해 보겠습니다. 요즘 영상을 막 찍었다가 말았다가 해가지고 한번 볼게요. 이트론부터 유튜브 관심 종목입니다. 이트론은 이제 어디서냐 651원에서 매수하고 129원 손절.
근데 얘는 매수가가 안 왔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매수가가 안 왔습니다. 한 651원이면은 여긴데, 이때 3월 4일 이때부터 매매하기로 해가지고 잡아 기다렸는데 좀 아쉽죠? 여기 좀 아쉽긴 하네요. 이런 데서 딱 잡아주면 좋은데, 약간 얘는 이제 퍼센테이지가 커가지고 너무 높게는 안 돼, 일부러 안 했는데 그냥 이런 거 보면 아쉽다. 그냥 아쉬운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일단 얘는 패스. 올라갔으니까 이제 끝난 거죠. 두올은 제가 알기로는 손절이 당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올이 이제 수가 5120원, 그 다음에 5020원이죠. 5120원에 매수, 그 다음에 5020원에 손절 잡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때 보니까 다음날에 손절이 나갔더라고요. 여기서 손절이 나갔습니다. 그럼 뭐 아쉽네요. 일단 손절 나간 건 좀 아쉽네요. 한 4990원으로 잡을 걸 그랬는지. 일단 그 다음부터는 단일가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일단 얘도 손절이 당했으니까 이제 좀 지우겠습니다. 한빛소프트, 얘도 이제 아예 목표가 매수가가 4710원인데 4710원이 뭐 여긴데 아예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예 패스. 결국에는 이제 결과로 치면은 두올만 매수했다가 한 수수료 포함해서 2% 손절을 했다. 그래도 장이 안 좋지만 보시면 어차피 우리가 이제 손절에 대한 기준이 딱 있고, 그 다음에 상한가를 갔다는, 전날에 상한가를 갔다는 거는 이 시장에서 그래도 강하다는 겁니다. 전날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시장에서 사람들한테 이목을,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거니까요. 일단 얘는 그럼 손절이 당했고, 얘도 얘네들은 지우겠습니다. 새 종목을 또 뽑아봐야. 그리고 두 번째 코스피 코스닥 지수를 확인하겠습니다. 종목보다 중요한 거는 이제 지수겠죠. 지수의 위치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 결국 지금 중요한 거는 요즘 미국에서 기술주인 테슬라부터 해가지고 뭐 그런 종목들이 지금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하락을 하니까 나스닥 이 같이 밀리고 있는 거죠. 보시면 나스닥을 봐야 되는데, 나스닥이 요즘 계속 연이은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하락이 이어졌다가 금요일 날 이제 우리 시각으로, 우리나라 시각으로는 새벽이죠. 이때 이렇게 밑으로 크게 하락을 했다가 장 막판에 이렇게 말아서 올렸는데 다시 반등이 나와줬는데, 지금 지수 이제 미국 선물을 보니까 나스닥이 마이너스 1.65%까지도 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이제 다우나 S&P는 좀 잘 버텨주는 모습이에요. 얘네들은 이제 일반 산업들 쪽으로 되어 있죠. 나스닥이 좀 기술주 위주라고 하면은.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 이 당시에 계속 얘네들이 빠진 이유는 미국의 그 채권 금리, 장기 채권 금리가 가격이 상승이 되는데, 그게 올라가면은 주식시장에서는 악재로 받아들여져 가지고 지금 그 채권 금리가 올라가고 있어서 미국장에서도 영향을 받고 우리나라 장도 결국엔 영향을 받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연준에서 뭐 따로 파월 의장이 이벤트 연설 같은 거를 할 시간이 있었는데, 그 연설에서 좀 이 FED에서 파월 의장이 채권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우리가 잡아줄게 라고 하는 그런 조그만한 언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언급을 좀 해주면 좋았을 텐데, 여기 연준에서는 채권 금리가 지금 한 1.6%, 고가가 거의 1.6%까지 치고 올라가고 있는, 한 2.0%까지 올라가더라도 그때쯤 돼서야 이제 좀 대응을 하겠다. 뭐 예를 들어서 채권 금리를 잡아주는 그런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식인데, 그러면은 아직 채권 금리가 그 정도까지 올라가지 않았으니까 연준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겠다라는 그런 취지죠. 그래서 시장이 좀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연준에서 해줄 게 없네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빠지고 있고요. 그 FOMC라고 이제 연준에서 하는 그 회의가 있는데 그 중순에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지수가 더 빠질 수도 있어요. 뭐 그때까지 좀 빠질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 지수 잘 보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도 지금 비중이 이제 100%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들고 있는 종목을 좀 잘 정리를 좀 해가지고 만약 하락이 오더라도 그때는 좀 현금을 좀 보유하든가 뭐 그런 식으로 좀 편하게 대응을 하고 싶은데, 일단 제 종목이 올라가는 게 중요하겠죠. 그다음에 미국 장도 내일 좀 다시 반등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과하게 이렇게 좀 지수가 밀린 것 같은데요. 이게 코스닥 같은 경우인데 이게 코스닥 지수인 코스닥이 장 후반에 하락이 좀 많이, 좀 뭔가 투매성 하락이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종목 때문에 좀 그런가라고 찾아보면 일단 하락 진행된 종목 중에 이제 바이넥스가 있습니다. 바이넥스 얘 보시면은 거래대금도 꽤 터졌어요. 2,400억이나 터졌고, 얘가 하락이 나온 이유, 이 이슈죠. 식약처로부터 6개 품목 제조 판매 회수 조치라는 게 받아져가지고 지금 시장에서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아, 이거 말고 이거였네요. 이 식약처에서 이 바이넥스가 허가되거나 아니면 신고된 사항과 다르게 제조한 해당 품목에 대해서 이 허가 사항하고 달리 제조를 했다 해가지고 악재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 나왔냐라고 보면은 시간을 잠깐 봤을 때 이게 3시 9분에 이렇게 좀 나온 것 같아요. 3시 9분. 그래서 바이넥스가 이때 보시면 한 3시 6분, 한 이때네요. 1분봉으로 잠깐 보면은 언제부터 하락이 진행이 됐냐, 한 9분 이때부터 해가지고 급하게 이렇게 거의 하한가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수 또한 똑같이 분봉상에서 좀 코스닥 같은 경우에 좀 이렇게 강하게 밀리더라고요. 9분부터 해가지고 이때입니다. 이때 강하게 완전히 좀 밀려가지고 그 종목들에 영향을 좀 미치지 않았나 생각하고, 그 다음에 포스코 엠텍, 그동안 올랐던 포스코 엠텍도 좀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팬엔터테인먼트는 이제 윤석열 관련 테마죠. 근데 요즘 윤석열 관련 테마 종목들 일단 상승한 거를 잠깐 보면은 요즘 이상한 걸로 막 엮이더라고요. 얘는 이트로는 이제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 관련 종목이고, 덕성 얘는 이제 윤석열 관련, 무슨 같은 윤씨, 파평 윤씨라고 해가지고 같은 파평 윤씨에서 이 웅진이 그거 정치 테마로 엮여가지고 갔더라고요. 그러니까 성씨가 똑같으면은, 성씨랑 이제 파가 똑같으면은 주식시장에서는 이렇게 오르나 봅니다. 그래서 웅진시크빅도 같이 엮어서 갖고, 그리고 우리나라 주식판 정말 멋있습니다. 주식을 하는 입장이지만 이런 거를 잘 타야 되는데 제가 실력이 없다 보니까 이런 거를 미리 탁 잘 선점해가지고 들고 가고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일단 오늘은 또 윤석열 테마 관련 날이었다. 시장이 안 좋은데도 이쪽으로 확실히 정치 테마 쪽으로 좀 돈이 쏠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백신으로 해가지고 좀 쏠렸고, 이제 희토류 관련 종목으로 해가지고 동국 RNS인가요? 동국 RNS 얘가 상한가를 좀 들어갔었고, 그 다음 티플렉스라는 종목도 있었고요. 이런 세계 테마에서 좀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M게임 선익 시스템 메타버스 관련으로 해가지고 오전에 좀 시세가 좀 나왔었던 모습입니다. 얘네들은 근데 이제 3월 11일인가요? 그 로블록스가 나스닥 상장 이슈가 있는데 그 이슈로 엮었던 그런 종목이죠. 3월 11일 날 나스닥에 상장한다라는 이슈 때문에 그 메타버스 관련돼 가지고 얘네들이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일단 이슈가 11일까지니까 한 번 더 시세가 나올 수도 있지만 나올 수는 있죠. 근데 그 11일 전에는 무조건 파는 게 낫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주가가 또 높아지기도 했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로 내일 3월 9일 화요일 날 매매할 종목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종목들을 한번 몇 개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현대퓨처넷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일단 전날에 상한가를 갔죠. 그 다음에 오늘 이렇게 음봉으로 빠졌는데 한번 손절 잡고 매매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서 넣어보겠습니다. MBT 얘는 쿠팡 관련 종목인데 얘가 상승을 한번 했다가 하락을 하고 2차 상승, 두 번째 상승이 또 나온 거죠. 그래서 얘는 좀 빼겠습니다. 얘는 빼고 하나기술은 왠지 하나기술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 저는 이제 보면은 이 상한가, 그러니까 장대 양봉을 대부분 그냥 저는 상한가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올 때 모습이 조금 이렇게 계단식으로 지지와 저항을 잘 만들어가면서 올라가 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하나기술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갭을 띄워가지고 이렇게 위에다가 지금 뭔가 급하게 차트를 만들어 놓고 있죠. 그래서 일단 이 장대 양봉 나왔을 때 모습이 별로 좋지 않아 가지고 얘는 관심 종목으로 내일 매매는 하진 않겠습니다. 다음에 KPM테크 얘 같은 경우 얘는 휴머니젠 관련 종목이죠. 휴머니젠 그때 뭐 FDA 이거 사용 허가 제출 관련된 소식으로 이때 금요일날 거의 장대 양봉을 만들어 줬는데, 일단 한번 여기 지지, 여기 손절 잡고 한번 매매를 해볼까요? 얘도 넣어 보겠습니다. 어차피 손절이 있으니까요. 손절이 있으니까 그냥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죠. 이게 만약 이게 떨어져 버리면은 손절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펜엔터 테인먼트, 이 종목도 이게 딱 모양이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는 그런 상한가, 장대 양봉 이렇게 해가지고 양봉으로 끝나는 종목은 아니지만 오늘 좀 급하게 이렇게 좀 빠져줬습니다. 급하게 빠져줬고 밑에 5일선 이렇게 받쳐주고 밑에 있으니까 내일 여기도 똑같이 그냥 손절 잡고 해봐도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검증을 해야 되는데 종목이 너무 없어져 버리면 안 되니까. 그리고 구영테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도 요즘에 지금 여기가 이제 단기적인 저항, 전고점이 단기적인 저항이 되는데 얘는 한번 기술적인 반등 노린다 생각하고 충분히 전날에 이제 장대 양봉 나오고 오늘 좀 이 장대 양봉 종가 위에서 종가가 마감을 했는데 얘도 그런 거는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한번 넣어 놓겠습니다. 구영테크. 플리토는 한번 얘도 잡아보면 되는데 좋은데 일단 갭이 떴으니까 갭이 6.96% 떠가지고 얘는 뭐 내일 갭 뜰 것 같으니까 안 넣겠습니다. 다음 남성은 얘도 요즘에는 윤석열 관련 테마로 해가지고 엮여가지고 가더라고요. 좀 모습이 다른 윤석열 테마보다 약하니까 넣진 않겠고, SM 라이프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미나리, 영화 미나리 골든글러브 시상 관련 종목이거든요. 후보에 오른다 뭐 이런 식으로인데, 옛날 기생충 그 아카데미상 그런 거 할 때 연관 지어서, 그러니까 그때 기억이 있으면 오늘 같은 이런 조정 왔을 때 한번 잡아볼 수도 있겠죠. 저는 안 잡을 겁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엠텍, 얘는 주가가 많이 높아요. 주가가 높습니다. 주가가 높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음봉으로 거래량 빠지면서 음봉으로 떨어졌죠. 여기 이것도 그냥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아무도 몰라요. 지금 위치가 높기 때문에 매수하기는 좀 꺼리지만 이런 게 또 반등이 잘 나와줍니다. 이렇게 시장에서 그래도 상승이 많이 나왔던 종목. 그러니까 얘도 그냥 똑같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지만 그냥 손절 잡고 매매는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손절 잡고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런 거. 그 다음에 좀 보는 거죠. 손오공 같은 경우는 이제 디즈니 플러스 관련된 종목인, 얘를 이렇게 한번 장대 양봉이 나왔다, 그러니까 장대 양봉이 이렇게 하나 나왔다라고 생각하고 그 오늘을 그 다음 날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저점을, 얘 같은 경우는 저점을 한 여기로 잡을게요. 앞에 있는 이런 저점 구간 있죠. 여기 저점 구간을 깨면은 손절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2에서 3% 위에서 매수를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 이 정도로만 종목을 뽑아볼까요? 글로벌 SM, 얘는 이게 시간에서 좀 이렇게 빠져가지고 왠지 내일 잡자마자 손절이 될 것 같아서 얘는 안 넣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에이텍티에는 이제 이재명 지사 관련 종목이죠. 얘는 한번 넣어볼까요? 네, 얘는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한 6종목 나오는데요. 6종목을 한번 여기다가 똑같이 이렇게 적어가지고 하겠습니다. 3월 8일 일단 현대퓨처넷, 손절가 오늘의 저점 있죠? 한 4,770원 하고 여기서 2% 정도 위에서 잡아보겠습니다. 4,860원 될 것 같고요. 저 매도를 이제 참 매도 이런 것들은 매도가 좀 애매한데 여기 안정적으로 매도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래도 한 5% 정도 먹겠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현대퓨처넷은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KPM테크를 볼 겁니다. KPM테크 얘도 똑같이 여기 손절 라인, 여기가 이제 손절 라인이고요. 얘는 이제 시간외가 벌써 많이 빠졌어요. 2875원. 만약 내일 미국장이 빠져버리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손절가 밑에서 갭하락을 해가지고 시작을 할 텐데, 이 경우에는 매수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손절가가 그러니까 갭하락을 손절가 밑에서 해버리면은 이게 원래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개념인데 그 지지를 못 받고 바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전에 오로스 테크놀로지인가요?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였죠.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았는데 시가가 이렇게 갭하락을 해버려가지고 이때는 아예 매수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매수를 하게 되더라도 바로 잘라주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생각했던 거는 여기 이쯤에서 뭐 그 하락을 하더라도 이쯤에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지지를 받고 올라가 줄 것을 생각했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KPM테크도 그렇습니다. 일단 손절가는 한 2840원 하고 매수를 2890원쯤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매도는 한 4%? 한 4% 먹겠다 생각하고 들고 가볼까요? 조금 더 크게 먹어보죠. 한 이쯤 2890원 매수, 2840원 손절, 3040원 매도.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중에 뭐가 올라가고 뭐가 내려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냥 손절 잡고 매매해보는 거예요. 누가 이 주가가 올라갈지 떨어질지 이거 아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떼돈 벌었겠죠. 아니면 신밖에 알 수 없는 거죠. 내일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그냥 손절 잡고 하는 거고, 얘도 똑같이 여기 손절가. 그러니까 이게 되게 위태로워요. 이런 것들이 뭐 이런 거 바로 이런 지지 깨질 것 같고 한데, 근데 은근 잘 버틴다는 거죠. 이런 거 은근 버텨가지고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절 잡고 그냥 하는 거예요. 일단 여기가 이제 손절 라인이 되고, 매수가는 그냥 이쯤 할게요. 이쯤 하면은 한 2%, 얘도 한 여기 6,780원 정도 하고, 매도를 이 구간에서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폭이 크니까 한 7% 돼요. 7% 정도 되니까. 예, 6,780원 매수, 6,620원 손절, 7,840원 매도 이런 식으로 하겠고, 그다음에 구영테크도 이거는 이제 어떤 개념이냐, 그냥 장대 양봉 나오고 그 다음날에 이제 또 버텨주는 모습들이 나오니까 얘도 똑같이 여기 손절 잡고 하는 겁니다. 매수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위에 있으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렇게 급하게 떨어지지 않는 이상 잘 안 오니까요. 한 10% 이상 떨어져야 오는데, 근데 장이 안 좋고 하면은 간혹 옵니다. 그러면 이제 좀 thank you죠. 어떻게 보면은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으니까요. 얘는 손절은 여기서 이거 잡을게요. 3월 5일날 저점, 좀 단기 저점. 그러면은 얘는 매수했을 때 한 3% 정도 매수 차이가 될 거고, 먹을 때 여기서 매도 한 6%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구형테크 이렇게 매수가, 매수 4,820원, 매수 4,670원, 손절 5,170원 매도로 하겠습니다. 포스코 엠텍 여기가 이제 손절 라인이 되겠죠. 여기 손절, 그 다음에 2에서 3% 위, 한 이건 2% 위에서 잡아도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이제 매도는 그냥 저항이었던 구간들 짧게 먹고 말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매수하는 겁니다. 길게 먹으려고 하면 할 수는 있는데, 근데 일단 검증이니까요. 검증을 하겠다라는 그런 차원이니까 이렇게 매수가랑 손절가, 매도가 이렇게 정해 놓겠습니다. 손오공, 디즈니 플러스 관련 종목이죠. 얘는 저점을 전날 이 장대 양봉의 좀 단기적인 저점 구간에서 여기 손절 라인을 잡겠습니다. 그리고 매수는 2에서 3% 위에서, 2에서 3% 위에서 매수를 한다. 2630원 정도 되겠네요. 매도는 여기서. 이거는 이제 폭이 좀 한 먹으면은 한 5% 될 것 같은데 얘도 똑같이 넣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손오공 이제 매수할 거고요. 다음 에이텍TN, 얘는 이재명 관련 종목인데 일단 이 저가가 거의 종가로 끝이 나가지고 한 손절 라인을 여기로 잡겠습니다. 여기 지지를 받았던 흔적이 있죠. 여기가 깨지면 손절하겠다 생각하고 여기 2에서 3% 위에서 매수한다. 한 오늘 종가에 매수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종가, 여기 오늘 종가에 매수하고 매도는 한 이런 구간에서 먹게 되면은 한 4%고 손절하면 한 2% 정도 해가지고 손절하고요. 에이텍 TN 1800, 한 500원 매수, 한 110원 손절, 100원 손절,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정해 놓겠습니다. 예, 이렇게 다 오늘 다 끝이 났고요. 주식시황 리뷰는 내일은 좀 저도 이제 수익이 좀 크게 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